하!
저번 편 이야기 거위팀이 미션을 끝내고 승리하게 된다.
뭐야? 미션이 끝났대. 아, 레알과 책디스스
곧 이화 시작하니까 기다려줘.
속았다. 이 쥐, 쥐색, 쥐색 잡았어. 잡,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쭉 내려가서 이거 상자. 오, 씨! 난 죽지 않는다 했는데. 일단 미션이라도 해두자. 뭐 어떻게 어떻게 하지? 아니 그니까 이게 타이밍에 맞게. 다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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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업은 랜덤입니다.
대머리 수리는 시체를 오구를 먹어야 승리하는 캐릭터야.
다섯 부의 시체를 먹어 당신이 받은 업무들을 찾자입니다.
은근히 은밀하고 좋은 캐릭터이지.
지문 처치. 어딨어?
안개는 오리와 대머리 수리가 활동하기 가장 좋은 장소지.
문이 닫혔어.
파란색 화살표는 시체가 있는 방향을 알려주는 좋은 친구야.
뭐야? 창고 바로 위? 저는 한국 미션 썼어. 복만 확인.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있다. 일어났다. 제발. 제발. 끝내기 전에. 끝내기 전에.
이 게임에서는 태연함도 은근히 중요해.
이건 끝났지?
임무를 하는 척 시민인 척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자, 법원. 체크요.
참고로 대머리 수리가 시체를 먹을 때 소리가 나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봐.
됐어. 가방? 아, 여기 있다. 대게 미션? 시장, 시장의 전용실? 됐다. <laughs>
직업군은 다양하게 존재해.
와,
특히 클래식 플러스는 더 그렇지.
사람들 안 보는 사이에 대머리 수리가 먹는 게 사기구나.
앙 개꿀띠.
하? 하하하.
유튜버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
유튜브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
유튜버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
유튜브 끝났어. 왼쪽도 오른쪽도 영상인데 보고 싶으면 봐.